어릴 적 오락실 추억 그대로 느끼고 싶으신가요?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노리박스 32인치 스탠드형 오락실 게임기로 그때 그 시절 추억을 되살려보세요. 32인치 대화면으로 더욱 생생하게 레트로 게임을 즐길 수 있고 TV 수신 기능까지 더해 활용도를 높였답니다. 바퀴가 달려 이동도 편리하니 온 가족이 함께 신나는 시간 보내세요. 32인치 대화면으로 몰입감 up, TV 수신 기능으로 활용도 up, 바퀴 장착으로 이동까지 편리. 부모님 댁에 선물 드렸더니 옛날 생각난다며 매일 게임하신다는 후기가 있어요. 32인치 화면이라 눈도 편안하고 조작도 쉬워서 어르신들도 쉽게 즐기시고요. TV 연결은 물론 노래방 기능까지 있어 흥겹게 노래도 부르신대요. 아이들이 오락실 가고 싶다고 할 때 노리박스 오락실 게임기 하나면 고민 해결. 다양한 게임들이 아이들의 흥미를 자극하고 TV 시청도 가능해서 더욱 만족스럽다는 후기도 있네요.